지어유 써니 또 왔어요. 오늘 아침에는 요것이 마지막이 되겠네요. 야동이유 야그하는 동영상. 글 올리신 님은요 크레이지팸 러브 오빠네요. 제목은요 설탕 같은 사람 소금 같은 사람. 읽으신 분들도 있겠쭈. 지가 한 번 더 읽을게요. <laughs> 할게요. 설탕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소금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설탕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소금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설탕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소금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모든 바닷물에는 하얀 소금이 들어있듯이 우리 마음의 바다에도 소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소금으로 사람들의 이야기에 맛을 내고 사람들의 사랑에 맛을 내고 사람들의 이름에 맛을 내도록 합시다. 설탕같이 흐려지는 이웃이 되지 말고 소금같이 분명해지는 이웃이 됩시다. 설탕같이 흔한 친구가 되지 말고 소금같이 소중한 친구가 됩시다. 설탕같이 맛을 잃는 사람이 되지 말고 소금같이 맛을 얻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설탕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소금이 없다면 살 수 없습니다. 요래요래 돼 있고요. 노래가 몇 개 올라가져 있는데 하나 둘 셋 네 개 뽀뽀뽀도 있고 <laughs> 추천은 4개 돼 있고요. 그러네요. 설탕 같은 사람, 소금 같은 사람, 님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써니는 어떤 사람일까요? 모르겠어요. 지가 판단해서 될 문제가 아니죠. 주변 사람들이 판단해줄 문제죠. 그거는. 그죠? 지가 아무리 A라고 한다고 지가 A가 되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B로 보는데. <laughs> 그죠? <laughs> 그렇다고요. 이제 슬슬 옷 입고 나갈라고요. 써니도 출근해야죠. 가기는 싫은데 가야죠. 월급 받은 게 일은 안 해도 <laughs> 출근은 해야죠. 그렇다고요. 좀 이따 다시 올게요. 추천글은 여기까지네요. 아, 이따 회사 가서 또 할게요. <laughs>